요즘 들어 모든 걸 내려놓고 싶다는 생각이 불쑥불쑥 올라오진 않으신가요? 아무 일도 크게 잘못된 건 아닌데 어느 순간부터 계속 버티는 게 의미가 있는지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예전 같았으면 조금 더 힘을 냈을 텐데 이제는 여기까지가 내 한계인가 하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만두고 싶다. 이쯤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오늘 이 영상에서 가장 먼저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어졌다는 건 당신이 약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만큼 오래 성실하게 버텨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그 누구보다 몸으로 살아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순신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순신을 두려움 없는 영웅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실제의 이순신은 수없이 포기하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도망치고 싶지 않았던 사람이 아니라 도망칠 수 없었던 상황 속에서 끝까지 남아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순신의 삶을 보면 버틴다는 말이 얼마나 무거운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전쟁터에 서 있었지만 늘 외로웠습니다. 위에서는 의심받았고 아래에서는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병력은 부족했고 무기는 낡았으며 조정은 그를 끝까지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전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그에게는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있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순신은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버틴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하나의 질문을 먼저 했던 사람입니다. 그 질문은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는 놀라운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이 질문에는 감정이 없습니다. 억울함도, 분노도, 두려움도 앞에 두지 않습니다.
대신 지켜야 할 것이라는 기준만 남겨둡니다. 이순신은 자신이 얼마나 힘든지부터 묻지 않았습니다. 왜 나만 이런가? 언제까지 이래야 하나? 이런 질문부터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먼저 지금 이 순간에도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부터 보았습니다. 중년 이후에 우리가 포기하고 싶어지는 이유는 대부분 상황이 갑자기 나빠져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상황은 예전과 크게 다르지 않은데 마음이 먼저 지쳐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때 우리는 보통 이 질문을 먼저 합니다. 이걸 계속해야 할까? 이만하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 질문은 자연스럽지만 문제는 이 질문이 우리의 시선을 오직 나에게만 묶어둔다는 데 있습니다. 이순신은 그 시선을 자기 자신에게 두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감정을 중심에 놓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신이 맡은 역할과 그 역할이 지키는 대상에 시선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이순신의 기록을 보면 그가 얼마나 자주 자신을 다잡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의 글에는 두려움도, 불안도, 좌절도 숨김없이 드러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록을 끝까지 읽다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보입니다. 그는 감정에서 결론을 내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 그는 감정의 크기를 재지 않았습니다. 대신 지켜야 할 기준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이 차이가 사람을 버티게 만듭니다. 우리는 흔히 포기와 버팀을 의지의 문제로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참아라. 마음먹기에 달렸다. 하지만 이순신의 삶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버팀은 의지가 아니라 기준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기준이 없으면 의지는 금방 소진됩니다. 하지만 기준이 분명하면 의지가 약해져도 사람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순신의 기준은 늘 같았습니다. 이 자리를 떠나면 누가 그 자리를 대신할 것인가? 그 질문 앞에 그는 쉽게 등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중년의 삶에서도 이 질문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일을 그만두고 싶을 때, 관계를 놓아버리고 싶을 때, 책임에서 한 발 물러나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순신의 질문을 조용히 가져와 보세요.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은 무조건 버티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버팀과 의미 없는 희생을 구분하게 해줍니다. 지켜야 할 것이 없다면 물러나는 것도 용기입니다. 하지만 지켜야 할 것이 분명하다면 그 자리를 지키는 일은 희생이 아니라 선택이 됩니다. 이순신은 끝까지 남아 있었지만 그건 자신을 버린 결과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지키기 위한 가장 치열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겠다고 자신을 몰아붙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지켜야 할 것을 하나씩 확인하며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그의 버팀은 비극이 아니라 존엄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어질 때 가장 먼저 물어야 할 질문은 내가 얼마나 힘든가가 아닙니다. 그 질문은 마음을 더 지치게 만듭니다. 대신 이 질문을 먼저 던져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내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인가? 이 질문은 당신을 감정의 소용돌이에서 기준의 자리로 되돌려 놓아줍니다. 이순신은 언제나 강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하지만 기준을 잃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무너지지 않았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그를 기억합니다. 지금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당신을 괴롭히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무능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많은 것을 책임져 왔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후로 그 생각이 올라올 때 이순신의 질문을 한 번만 떠올려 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을 지켜야 하는가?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의 버팀을 다시 의미 있는 선택으로 바꿔줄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덜 흔들리게 만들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위로의 말을 전해드리겠습니다.